윤석열 대통령과 대윤 소윤으로 불릴 정도로 친밀했던 윤대진 법무연수원 기획부장이 법무부에 사직서를 제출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 배경을 놓고 이런저런 말들이 무성한데요. 법조계에선 윤 검사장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좌천성 인사를 당해왔지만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도 다른 후배들과는 달리 보상과 배려가 없자 배신감을 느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른바 조국 정국이 윤 대통령과 윤 검사장 사이를 결정적으로 틀어지게 만들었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소윤이라 불렸던 윤대진 검사장이 사직서를 낸 배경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대윤, 소윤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윤이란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소윤이란 윤대진 검사장을 일컫는데요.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한동훈 검사장과 함께 주요 요직을 꿰찰 것이다 라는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하지만 윤대진 검사장이 돌연 사직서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그 배경을 놓고 이런저런 말들이 무성한데요. 자, 일단 두 사람의 관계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몇 년 전 한 언론이 공개한 통화 녹음 파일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 대진이하고 나하고 친형제나 다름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검찰 내 강골특수통 검사 계보를 잇는 두 사람은 이천육 년 대검 중앙수사부에서 근무할 당시 현대자동차 비자금 사건을 수사하면서 정몽구 회장을 법대로 구속해야 한다며 사직서로 배수진을 쳤다는 일화는 너무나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또 노무현 정부 말기에 정권의 치명타로 작용했던 변양균 신정아 게이트 수사 때도 두 사람이 호흡을 맞췄는데요. 자, 이후 윤 대통령이 이명박 정권 당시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의혹 댓글 수사 사건을 집요하게 파헤치다 박근혜 정권에 찍혀 지방 한직을 떠돌 때 각별히 챙겨준 후배가 바로 윤대진 검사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문재인 정부 들어 이 두 사람은 나란히 초고속 출세 가도를 달렸는데요. 윤 후보자가 문재인 정부 핵심 국정과제인 적폐청산의 적임자로 지목돼 파격적으로 서울중앙지검장 자리에 오르자 윤 국장은 서울중앙지검 이인자인 일 차장을 맡아 윤석열 지검장을 보좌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검찰 고위직 인사에서도 윤석열 지검장은 서울중앙지검에 유임되고 윤 국장은 검사장 승진 즉시 파격적으로 검찰 인사와 예산을 관리하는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직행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과 법무부 검찰국장은 한때 대검 중수부장, 대검 공안부장과 함께 검찰의 빅포로 불렸는데요. 하지만 대검 중수부는 폐지됐고 공안부의 위상은 많이 꺾이었지요. 자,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사실상 검찰 내 힘이 쏠리는 요직 중에 요직을 두 사람이 꿰찬 셈입니다. 재란 배경이 문재인 정부 들어 서초동 안팎에서 대윤, 소윤 소리가 무성했던 그 배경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언론에 자주 이름이 오르내렸던 건 이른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 뇌물수수 무마 의혹과, 의혹과 관련해서였죠. 자, 여기서 말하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은 윤대진 검사장의 친형입니다. 자, 이 논란은 윤 전 세무서장이 뇌물수수 의혹으로 경찰 수사를 받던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변호사를 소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되었던 것인데요. 당시 뇌물수수 사건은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 법무부 검찰국장이었던 윤대진의 친형인 윤우진이 육류 수입업자 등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던 중 해외로 도피했고 몇 개국을 전진하다 전전하다 체포돼 강제 소환됐는데 결국 이십이 개월 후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습니다. 당시 이 건을 두고 인사청문회 당시 야당은 이 논란을 집요하게 파고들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가 변호사를 소개해 줬느냐 아니냐, 이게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현행 변호사법은 현직 판검사가 자신이 근무하는 기관에서 취급하는 사건이나 직무상 관련이 있는 사건 등의 수임에 특정 변호사를 소개 알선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변호사를 소개해 준 적이 없다며 전면 부인했으나 청문회 막바지에 자신이 변호사를 소개해 줬다는 내용이 담긴 뉴스타파 측 육성 파일을 당시 김진태 국민의힘 의원이 공개하면서 거짓말을 했다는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른바 대윤 소윤으로 불리는 윤석열 대통령과 윤대진 검사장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런 배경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한동훈 검사장과 함께 윤대진 검사장이 주요 요직을 꿰찰 것이다 라는 관측이 무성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윤대진 검사장이 돌연 사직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때문에 뉴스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윤 검사장이 사직서를 낸 배경으로는 검찰 내 동기인 연수원 이십오 기들이 모두 고검장으로 승진했는데 윤 검사장 혼자만 승진을 못한 게 사직서를 낸 표면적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실제 이날 법무부 인사에선 지검장으로 있던 이두봉, 최경규, 노정현, 이주영 검사장들이 각각 대전, 대구, 부산, 수원 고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다른 동기인 조종태 광주 고검장은 지난해 유월 이미 승진한 바 있고요. 지난달에는 김우곤 서울 고검장도 승진했습니다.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도 다른 후배들과는 달리 보상과 배려가 없자 서운함을 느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나 법조계에서는 이런 어떤 표면적인 이유 말고도 보다 깊은 내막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무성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조국 사태인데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가 시작될 때 조 전 장관에게 사퇴를 권유하러 갔던 게 당시 윤대진 수원지검장이었다는 얘기가 있죠. 이 둘은 굉장히 친한 관계로 알려졌는데 이천십구 년 당시 야당 소속이었던 국민의힘 정미경 최고위원은 윤대진 검찰국장의 매형은 통진당의 핵심 세력 경기동부연합의 실세였던 이용대 민주노동당 전 정책위 의장이다라며 윤대진 검찰국장의 부인은 사법부 블랙리스트 조사위원으로 참여했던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인 최모 부장판사다. 윤대진 검사는 과거 검사 시절 제가 들었던 얘기로 골수 운동권이었다고 주장하면서 당시 윤대진 수원지검장이 조국 법무부 장관과도 친할 수밖에 없는 배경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가 시작될 때 조 전 장관에게 사퇴를 권유하러 갔다는 설이 맞다면 윤대진 검사장이 조국 전 장관을 위하는 행보였을 가능성이 큰데, 이런 윤대진 검사장의 행보와는 다르게 윤석열 대통령은 조국 수사와 관련해선 당시 강한 의지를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죠. 때문에 이 둘이 결정적으로 갈리게 된 건 바로 조국 정국이 아니냐는 관측이 그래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만 사직서를 낸 윤대진 검사장이 추후 다른 정부 공공기관의 장으로 영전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당장은 현실성이 없다는 게 중론입니다. 현재 윤 검사장의 친형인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은 부동산 개발업자의 세무조사를 무마해주는 대가로 거액의 돈을 챙긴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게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때문에 차후 재판에서 윤 검사장의 진영이 무죄가 나온다면 모를까, 유죄가 선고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아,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과 윤대진 검사장의 관계, 그리고 최근 윤대진 검사장이 사직서를 낸 배경에 대해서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일각에서는 친형제처럼 지낸 사람을 헌신짝처럼 버렸다는 어떤 정서에 기댄 비판이 나올 수도 있지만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은 윤대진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정권이 몰락하는 그 주된 이유가 바로 대통령 본인보다는 측근들 때문이죠. 더군다나 윤대진 검사장의 주요 이력과 그의 가족관계를 보면 보수를 등에 업고 당선된 윤석열 대통령과 같이 갈 수 없는 태생적 이유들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진짜 배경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임기 동안만은 윤대진 검사장을 멀리하는 게 윤 대통령에게 바람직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